안녕하세요. 현장스케치입니다. 오늘은 수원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의 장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금호 리첸시아의 계약 조건을 먼저 말씀드리면 계약금 오 퍼센트로 진행을 하며 선착순 동호수 지정, 중도금 전액 무이자, 선착순 계약자에 한해서 옵션 무상 제공, 상품권 지급, 그리고 할인 분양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의 모델하우스 방문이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금호 리첸시아의 첫 번째 장점은 미래가치인데요. 현재 수원은 동쪽에 위치해 있는 수원역을 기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원도심과 동쪽에 있는 광교 신도시 위주로 개발이 이루어졌고, 수원의 서쪽은 낙후 지역이 많아서 좀 소외되어 있었는데 금호 리첸시아는 수원의 서쪽 새롭게 조성을 하는 고색지구에 들어서게 됩니다. 고색지구는 일 지구와 이 지구로 나누어져 있고, 일 지구는 공동주택과 상업지구, 근린공원 등으로 조성이 되며 이 지구는 업무시설과 공원, 판매시설, 의료시설 등으로 조성이 되는데 약 칠백 병상 이상 규모의 의료시설인 덕산병원이 현재 착공에 들어갔고, 마찬가지로 금호 리첸시아도 현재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고색지구는 신도시로 형성이 되어가고 있고, 고색지구 주변으로는 호매실지구와 당수지구, 탑동지구 등이 위치해 있는데, 탑동지구는 첨단 업무지구로 조성 중이며 사업지 옆으로는 권선구청을 중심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권선행정타운, 사업지 주변으로는 델타플렉스, 자동차 산업 복합단지인 도이치 오토월드 수원, 그리고 수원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도 들어설 예정이라 앞으로 미래가치가 우수한 지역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교통인데요. 사업지가 들어서는 수원은 얼마 전 백만 인구를 돌파하면서 수원 특례시로 승급을 했고, 그만큼 인구 증가는 일자리와 연관성이 있으며 교통, 생활 인프라까지 풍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색지구와 가까이에 있는 수인분당선 고색역은 수원을 중심으로 인천과 분당을 연결하는 철도인데 고색역과 한정거장 위치에 있는 수원역을 주목해야 합니다. 수원역에서는 다양한 광역버스와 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데 현재는 수도권 전철 일 호선과 케이티엑스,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고 신분당선 연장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신호선 또한 수원을 경유할 예정인데요. 경기도 양주에서 수도권 주요 지역을 정차하며 수도권을 잇는 지티엑스 신호선이 개통이 되면 서울 중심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있는 평택과 천안까지 연장안을 추진 중에 있어서 경기 남부권 교통의 중심 지역이 될 것입니다. 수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백만 인구로 확인이 되는 수요와 거미줄처럼 퍼져 있는 교통, 그리고 고색지구를 중심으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수원의 서쪽, 앞으로 눈여겨봐야 하는 금호 리첸시아인데요. 사업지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고색 이 지구 비 원 다시 이 블럭에 위치해 있고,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십오 층, 네 개 동, 총 이백구십삼 호실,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세 가지 타입, 주거용 오피스텔과 근린생활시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단지의 세대수와 동수를 합치게 되면 총 팔백육 호실, 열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수원의 서쪽 개발의 중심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델하우스 방문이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